안녕하세요. 영 이지쿡입니다. 오늘은 도토리묵을 맛있게 쑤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도토리가루 한 컵을 넣습니다. 그리고 물 6컵을 넣습니다. 그리고 잘 저어서 15분 동안 불립니다. 15분이 지났습니다. 도토리묵을 쑤어 보겠습니다. 계속 저어야 됩니다. 이건 인내심이 좀 필요합니다. 도토리는 생명력이 강하다고 합니다. 그리고 동의보감에 아콘산 성분이 많이 함유해 있어서 중금속을 배출한다고 합니다. 요즘같이 미세먼지가 많을 때 도토리묵을 자주 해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해독작용도 좋고요. 혈관 건강에도 좋다고 합니다. 그리고 고운 소금 1티스푼 정도 넣습니다. 그리고 들기름 1큰술 넣겠습니다. 그래야 윤기나고 더 맛있습니다. 차지면서. 그리고 이제 뜸을 들입니다. 다 보글보글 끓으면 뜸을 들이는데 한 10분 정도 뜸을 들입니다. 그냥 놔두면 타니까 중간에 한 번씩 이렇게 저어줍니다.
오늘 또 도토리묵을 완성했습니다. 이제 그릇에 담는데요. 이거는 정말 그릇 동그란 데다 담으면 동그랗게 되고, 네모난 데 넣으면 네모지고, 모양이 자유롭게 변하니까 썰기 좋고, 이렇게 네모난 그릇에 넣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상온에 2시간 이상 놓아두면 굳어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. 도토리묵을 어제 쑤었습니다. 하루 지났습니다. 탱글탱글 아주 맛있게 됐습니다. 반 정도 썰어서 물을 넣고 1시간 이상 이제 혹시 떫은 맛이 있을 수 있으니까 물에 담궈 놓겠습니다. 묵이 아주 맛있게 잘 됐네요. 묵을 무칠 양념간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대파를 쫑쫑 썹니다. 홍고추도 하나 쫑쫑 썰겠습니다. 그리고 진간장 3큰술 넣겠습니다. 국간장도 1큰술 넣겠습니다. 물도 1큰술 넣겠습니다. 매실청도 1큰술 넣겠습니다. 고춧가루도 1큰술 넣겠습니다. 다진 마늘도 반 큰술 넣겠습니다. 설탕도 반 큰술 넣겠습니다. 참기름도 1큰술 넣겠습니다. 참깨를 부셔부셔서 1큰술 넣겠습니다. 묵을 먹기 좋게 썰어 보겠습니다.
이 도토리묵을 보면 어렸을 때 생각이 나는데요. 저희 산이 도토리 나무가 아니라 상수리 나무가 많았습니다. 그래서 해마다 상수리묵을 많이 먹고 자랐습니다. 저희 어머니가 매년 묵을 써줘서 맛있게 먹던 생각이 납니다. 그래서 그런지 아직까지 큰 병 없는 거 보니까 많이 도움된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영 이지쿡을 찾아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여러분 사랑합니다.